안녕하세요, 집거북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력으로 삼고 있는 투자 방법인 배당 성장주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는 괜찮은 수익률을 오랜 기간 유지한다 라는 전략과 좋은 기업을 좋은 주가에 매수하여 장기 보유한다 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단기 트레이더 혹은 배당을 중시하지 않는 분들께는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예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영상 속 제 논리에 공감하신다면 투자의 작은 참고 정도 부탁드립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기업은 열심히 일을 해서 이익을 창출합니다. 기업이 창출한 이익을 처리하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기업의 성장과 유지보수를 위해 재투자하거나 주주환원 목적으로 자사주 매입 소각 혹은 배당을 지급할 수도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 배당 지급을 선호합니다. 사실 기업이 주주에게 배당을 지급하는 건 비효율적이에요. 왜냐하면 배당이 지급되기까지 이중과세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다음 두 가지 이유에서 배당 지급을 선호해요. 첫 번째, 제가 보유한 주식의 매매 차익에만 의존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좋은 기업은 반드시 주가가 오를 테지만 언제 오를지는 아무도 모르죠. 이런 상황에서 배당은 거의 확실하고 예상 가능한 이익으로서 우리로 하여금 미래를 계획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한다면 동일한 배당 혜택을 더 싸게 누릴 수 있는 기회이고, 주가가 상승한다면 그거대로 매매 차익이 발생한 거니까 이득이죠. 배당이라는 존재 덕분에 시간만 주어진다면 주가가 내리든 오르든 무조건 이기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발생하는 실질적 현금 흐름이 생기는 것입니다. 제가 밥을 먹는 중에도 자는 동안에도 제가 보유한 기업의 임직원들은 열심히 일을 할 거예요. 전 단지 주식을 보유했을 뿐인데 임직원들이 이룩한 성과를 배당의 형태로 공유받습니다. 좀 많이 매력적이지 않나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배당 주는 기업들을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특히 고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배당 지속성이 의심스럽습니다. 결국 배당의 원천은 기업의 이익이고 이익의 원천은 다시 기업의 매출입니다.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지 않는 상황에서 배당이 지급되고 심지어 그 배당이 성장까지 하는 것은 글쎄요, 마냥 긍정적으로 생각할 순 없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호하는 배당주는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면서 배당도 그에 맞추어 가는 배당 성장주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훌륭한 배당 성장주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앞서 언급했듯이 매출과 이익이 우상향할 뿐 아니라 장기간 높은 영업이익률과 ROE를 유지하는 등 효율적으로 돈을 잘 벌어야 합니다. 또한 배당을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현금 흐름도 중요한데요. 기업의 미래 성장과 유지보수를 위해 지출을 하고도 현금이 남아있어야 합니다. 또한 지나치게 과도한 부채를 짊어지지 않은 안정적인 기업이어야겠죠. 잘 와닿지 않으실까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라는 기업을 예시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하 TI는 아날로그 반도체와 embedded 칩을 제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아날로그 반도체가 전체 매출의 상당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아날로그 반도체란 소리, 온도, 압력 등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변환해주는 역할을 수행하며 전력의 변환, 처리, 제어를 수행함으로써 전력 관리용 반도체로도 활용됩니다. 스마트 빌딩이나 차량용 반도체로도 많이 사용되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자율주행 차량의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 더 많은 아날로그 반도체가 필요할 테고 TI의 미래도 밝다고 판단했어요. 물론 그냥 전망이 좋아 <laughs> 보여서 매수한 건 절대 아닙니다. 아날로그 반도체 산업 자체가 광범위한 초다품종 제품들을 소량씩 생산하는 형태이고 TI는 이미 광범위한 제품군과 효율적인 생산 체계를 구축해놨어요. 그 결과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 성장은 물론이고 놀라운 장기간 영업이익률 및 RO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도 안정적인데요. 미래를 위한 투자를 수행하고도 현금이 많이 남습니다. 묶여있는 현금으로 볼 수 있는 매출 채권과 재고에 대한 관리 능력도 훌륭하다고 생각되고요. 무엇보다 당장 갚아야 할 부채 대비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너무 많습니다. 과도한 부채로 쓰러질 기업은 결코 아니라고 확신해요. 그럼 배당 측면에선 어떨까요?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1998년부터 배당 지급일 기준으로 2022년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연평균 배당 성장률 15% 이상이라는 높은 수치를 보여주며 단 한 번도 배당 삭감이나 미지급을 한 적이 없습니다. 닷컴 버블이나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배당을 지급했죠. 앞서 살펴보았듯이 워낙 돈을 효율적으로 잘 벌고 현금 흐름도 압도적인 기업이라서 어지간해선 이 배당 지급 흐름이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물론 계속 돈을 잘 버는지는 실적 발표 때마다 확인해 주어야겠죠. 네, 이제 제가 어떤 배당 성장주를 선호하는지 느낌이 오실 겁니다. 지금까지 배당 성장주의 장점과 조건, 그리고 실제 종목 예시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여전히 배당 자체의 한계에 해당하는 이중과세와 기업 성장에 대한 기회비용이라는 점 때문에 꺼림칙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 배당이 잘 지급되었더라도 정말 예상치 못한 사건 사고로 배당 삭감이나 미지급이 우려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굳이 배당이 없더라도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조금씩 팔아서 쓰면 되지 않냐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런 반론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도 굳이 변명을 좀 하자면 기업 성장에 대한 기회비용 부분에 대해선 기업이 성장에 돈을 쓰고도 남는다면 괜찮지 않나 싶고요. 배당 삭감이나 미지급에 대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실적을 체크해가며 어느 정도는 방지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주식을 조금씩 팔아서 쓰는 것에 대해선 글쎄요. 만약 조정장이나 하락장이 왔을 때도 그게 가능하다면 나쁘지 않겠네요. 사실 여러분, 배당 성장주에 꼭 투자할 필요 없어요. 누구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마음 편하고 지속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 가장 최고의 투자 방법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길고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